이상과 같이 추천한 의원을 각 상임위원회 위원으로 선임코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예, 있습니다.
예, 안장환님 말씀하세요.
의장님, 저 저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사 진행을 하고자 했는데 의장님 왜 그렇게 독선적으로 그렇게 의사를 진행하십니까?
예, 독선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상정을 해놓고 상정 이 가부의 결정에 대한 부분을 제가 이 의사 진행을 받겠다고 분명히 지금 말씀했습니다.
지금 의사 진행 받는 저희 도의회 의사, 의장님은 의회를 대표해서 의회를 주관하고 하는 그 임무가 아니겠습니까?
말씀하세요.
의원이 의사에 관해서 의사 진행을 받으려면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그 방법의 차이인데,
예, 그렇게 말씀을 기다리지 않겠습니다.
예, 예, 말씀하십시오.
어제까지 제가 이 어, 상임위원회 추천 명단을 봤습니다. 의장님.
예, 예, 말씀하십시오.
봤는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예? 그 명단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제가 누누이 의회 사무국의 직원들을 통해서 어, 어, 이 우리 의회가 정당 정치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미리의 정당 일부분으로서 정당을 제가 지시를 하지 않았습니다만 우리는 고작 더불어민주당 야당 의원이 두 명이 있는데 한 사람은 산업, 한 사람은 기획에 있기를 원했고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우리 저 비례대표인 김복자 의원이 산업에서 기획에 가고자 해서 오늘 아침에 김건하 의원이 산업에 올 수밖에 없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이것은 어떤 명분으로도 타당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제 계획한 대로 김복자 의원을 산업건설위원회로, 김건하 의원을 기획행정위원회로 변경할 것을 요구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말씀하신 상임위원회 변경 관계는 그 칠월 사일 날 우리가 그 근 한 시간 정도 그 오늘 이 의사 일정 관계하고 상임위원회 문제를 이 토의를 했어요. 하고 또 칠월 일일 날 의장단 선거를 하기 전에 의원님들 개개인에게 상임위를 어느 상임위를 이, 이 요구하시는지 전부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그 제가 말씀을 다 드리겠습니다. 그 아래 그 시간 간담회 이후 어제 오늘 아침까지 이 많은 상고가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안장환 의원님이 말씀하신 부분은 김복자 의원님하고 김건하 의원님이 아침에 바뀐 이유는 사측 지역구 배정, 또 원래는 산업에 계신 분은 기획으로 가고 큰 틀에서 기획에 계신 분은 산업으로 오기로 했는데 여의치 못한 부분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고 의원님들 뜻을 다 존중을 했는데 아침에 보니까 그 김복자 의원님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김복자 의원님도 지금까지 몰랐던 부분의 이 업체가 그 산업에 갈 수 없는 이런 이 업종이 해당이 되어서 올 수가 없는 거예요, 산업으로. 그래서 아침에 이런 상황에 어떻게 하겠노? 그래서 여성 비례 의원님들끼리 서로 상의를 좀 해주십사 부탁을 드렸더니 두 여성 의원님께서 업종 제한으로 해서 산업에 갈 수 없다면은 또 업을 교체를 해주는 게 안 맞겠느냐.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안장환님께서 말씀하신 같은 더불어당 소속인데 산업으로 두 분이 계셔서 좀 유감입니다만은 그래 해서 또 그 부분을 생각해서 제가 아침에 이 의원님들 뭐 중구난방으로 그건 한 시간 반을 만나며 조율하면서 혹시 더불어당이 그 산업에 두 분이 계셔서 안장환 의원님이 좀 언짢을 수도 있고 이게 모양새가 안 맞을 것 같아. 우리 박종호 사무국장님 통해서 죄송합니다. 안장환 의원님이 그 이런 두 분이 한 상임위에 배속되는 걸 좀 여차해서 기획으로 좀 가실 수 있느냐 한번 물어봐 주십사. 국장님을 통해서 물었더니 안장환 의원님은 산업의 전문성을 좀 강조하시면서 산업에 계시고자 해서 뭐 할 수 없이 이 두 분 의원님 양해하에 바꾼 거지 의장이 이 독선적으로 바꾼 것도 없고 또 일례로 우리 형곡, 송정, 지산, 은평 지역에도 세 분 의원님이 배당이 되어서 또 김재상 의원님한테 또 양해를 구해서 박효상 의원님하고 바뀌게 되고 열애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의장이 독선적으로 바꾼 것도 아니고 업종 관련해서 그 상임위에 갈 수 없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이래 됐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답변 되겠습니까?
예, 의장님, 의원이 수차례 간담을 통해서 직업 그런 걸 누차 설명했는데도 불구하고 불과 한 시간 전에 업으로 인해서 못하겠다. 도저히 상식에 이해가 되질 않네요. 그래서 지금 의원님들 이 본회의장을 통해서 혹시라도 기획에서 산업으로 교체할 의원님 계신다면 이 자리에서 한번 의사를 어, 물어서 교체할 수 있으면 교체해서 결정하는 것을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건 사 일 이후에 이박 삼 일간 오늘 아침 열한 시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 다들 물었어요.
그렇게 하루아침에 변경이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물었는데, 아니야, 나도 몰랐다니까. 나도 몰랐는데 그 우리 사무국에서 의원님들한테 이런 부분을 공지를 했는데도 의원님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착각할 수도 있고 없는 것을 지금 제가 만들어서 또 산업에 있는 분을 기획으로 보내고 이래 한 건 아니니까 그
그리고 의장 여기서 의원님들이 한 자리에 다 모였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혹시 교체할 의사가 계시면 그렇게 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내가 한번 물어볼게요. 그래, 안장환 의원님 요청하신 대로.
예.
자, 우리 두 분 의원님이 지금 이석하신 건데 지금이라도 안장환 의원님이 말씀하신 더불어민주당 소속 두 의원님이 산업에 이 배속되어서 자진해서 업종이나 이런 부분으로 바꿀 수 없는 의원님 마시고 다른 의원님이 교체를 좀 해줄 수 있는 의원님이 계시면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계십니까?
의장님,
예, 김민도 의원님.
어, 이거 가지고 해야 어제까지 했다가 오늘 이제 아침에 가니까 내가 화가 나서 하루아침에 그래 자기 그 직업도 모르고 위원회도 모르는 사람이 그냥 나올 들어왔어. 의장님, 그대로 하세요. 내가 양보하겠습니다. 그대로 안대로 하세요. 김건학 의원하고 합의하십니다. 예? 그렇게 하세요. 국장님, 그렇게 하세요.
신청한 분이 없으므로 바로 투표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의장님, 그 선거에 관해서 의사 진행 받는 잠깐만 좀 하겠습니다.
예, 예, 안장님.
예. 더불어민주당 소속 안장환 의원입니다.
어느 동료분이 이번 의장 선거가 전쟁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손자병법에 보면 전쟁은 남을 속여서 이기는 것이다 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민의의 전장에서 전쟁을 하면 안 되겠죠. 상임위원장도 전쟁을 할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방송실에 우리 의원님들이 방송이 잘 안 들린다고 하니까 한 볼륨 한 이 단계 정도 높여주십시오. 죄송합니다. 구미시 의회의 파행은 전쟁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이틀간의 냉각기를 가진 이유가 뭡니까? 그저 단순히 쉬었다가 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국회를 보면 의장, 부의장 선출이 되면 각 정당, 무소속 의원 전체를 두고 누가 어디에 어떤 자리에 어떤 상임위에 가서 일할 것인지를 선수가 연장자가 서로 토의하고 협의합니다. 이런 좋은 점은, 그 좋은 전례는 전혀 우리 구미시의회는 답습하지 않고 나쁜 것만 배우고 있습니다. 승려는 패자를 아우르고 달래며 의회를 구성하고 구미의 대표기관을 운영할 의무가 있다고 봅니다. 일부 다수, 다수분들께서 주고받기식 빅들은 패자가 할 짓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절대 해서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선거도, 위원장 선거도 전쟁으로 위원장을 뽑을 것인지 화합과 축제의 모드로 할 건지 묻고 싶습니다. 기자회견 전국 오늘 아침 국회의원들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구미의 정치인으로 부끄럽다고 합니다. 저 또한 구미의 시의원으로서 부끄럽다고 했습니다. 상임위원장 선거도 전쟁으로 갈 것인지 정말 화합과 단결로 갈 것인지 한번 묻고 싶습니다. 의장님의 의견을. 이상입니다.
예, 안장환 의원님 의사 진행 발언 이십삼 명 동료 의원님과 같이 잘 청취했습니다. 지금 칠월 달에 전국 이백사십여 지자체마다 후반기 원구성을 앞두고 시끄러운 것은 뭐 매할 것 없이 전국이 시끄러워요. 시끄러운데 우리 의원들 간에 다소간 지지하던 부분이 또 성사되지 못하고 또 생각지 않게 또 패배의 이 아픔을 안으신 의원님들 또 도와주셨던 분들 다들 마음은 이해가 갑니다. 가고 하는데 오늘 이 상임장 선거를 앞두고도 사실 저는 의장으로서 참 하루 단순히 쉬는 것만 아니고 좀 자숙하고 또 의원들 뜻을 존중하겠다 이런 생각으로 또 몸도 좀 컨디션도 안 좋고 그래서 어제 하루 좀 오후에 좀 쉬었습니다. 쉬었는데 방금 안장환 의원님이 말씀하신 대로 또 우리 이십삼 명 의원님은 다들 같은 인격체입니다. 각자 그 뜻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뭐 다들 잘 알아서 소신껏 투표를 임하지 않겠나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의장님, <clears throat> 저 우리 지난 칠월 일일 선거 때도 동료의원이 의사진행 발언을 했는데도 각자 하자겠습니다.
예, 예.
오늘은 제가 투표 방법에 대해서 건의를 하겠습니다.
예, 예.
각자 이십삼 명 의원들 휴대폰을 전부 다 끄고 책상 위에 올려놓고 투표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 뒤에 그 언론인도 계시고 하니까 그 뭐 책상 위에 얹어놓고 이렇게 하면 이것도 또 이 전국의 웃음거리입니다. 그 안쪽에 보면 그 서랍이 있어요.
의장님,
그 서랍에 있든지 그 알아시들 콜에 사세요. 그 뭐 탁자 위에 얹어놓는 건 좀 그렇고 하니까.
의장님, 다른 지자체도 경상북도 도의회만 해도 도의회 사무국에서 비닐봉지를 내줘서 전부 다 봉해서 책상 위에 얹어놓고 투표에 임했습니다. 저희들만 그러는 게 아니고 다른 전국 지방자치단체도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저희들도 지난 칠월 일일 날 그렇게 건의했는데도 양심에 맡기게 해도 이루어졌으니까 오늘은 전부 다 책상 위에 다 끄고 진동도 하지 말고 꺼놓고 끝나고 나서 갖고 가면 되겠습니다.
자, 책상 위에 얹는 게 좋겠습니까? 그나마 그 각자 탁자 밑에 그 서랍이 있는데 어, 뭐 다들 옆에 보이잖아요. 그래 하는 게 낫겠습니까? 어떻게 좋겠습니까? 이란이 좋겠습니까? 임충구 의원, 의원님 말씀하신 게 낫겠습니까? 제가 제안하는 게 낫겠습니까?
일하러 갑시다.
이란 또, 예, 김상조 의원님. 좀 짧게 짧게 좀 해주세요.
예.
지금 시간이 많이 지연돼서.
이야기 안 하려 칠월 일일 날 분명히 임시회장님한테 제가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 인증샷 문제가 나온다 해서 그때 이제 임시회장님께서 양심에 맡긴다 했는데 휴대폰을 그만 다 참 가지고 기표소에 안 들어가는 걸로 그걸 좀 이야기를 해달라니까 그걸 묵시했는데 제 개인적으로 저도 이래요. 진짜 지금 뭐 이렇게 언론에 보도되다시피 기초인의 쉽게 말하면 폐시설까지도 막 나오고 이러는데 양심에 맡겼는데 개인적으로는 칠월 일일 날 아침 열 시부터 그날 투표 몇 시까지 끝났는지 몰라도 오후 네 시 정도 끝났으나 제 개인적으로는 이십사 명 휴대폰을 진짜 구미경찰서 사이버에 안 맡기고 싶어요. 맡겨서 진짜 올바르게 가야 되는데 이게 모든 우리 의장만 부끄러운 게 아니고 모든 구미 이십삼 명 시의원 전체가 부끄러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예, 오늘 같은 잠깐만요.
자, 김상교 의원님, 이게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의장님. 오늘 같은 예.
몇 번 분이 이, 이 이야기 했다고 그걸 주 사실인 양 그래 말씀을 하시면 안 되고, 아니 그 오늘 같은 날 이 어제에 해당되는 말씀을 해주세요.
아니 그래 하는 게 아니고 오늘 같은 날은 그래 휴대폰을 두고 가죠. 예. 그래 오늘 같은 날은 뭐 그날따라 양심에 맡기자면은 휴대폰을 기표소에 안 들고 가는 걸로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제안한 대로 봉지를 여어서 일하면 이 의원들 인격체인데 모양이 좀 그렇고 하니까 다들 이 끄시고 그 서랍 속에 여어놓고 그래 하면은 안 되겠나 이런 생각이
이상.
예, 의장님.
듭니다. 예, 김재성 의원님.
그래, 이게 의사 진행 발언으로 인해서 휴대폰을 뭐 놓고 가자, 또 수고해서 하자 하기는 의장에서 하기는 조금 뭔가 자존심 상하는 부분도 있어요. 우리 의원들이 그렇게나 하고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우리 이십삼 명 의원들의 좀 이래 인격들 좀 존중하는 차원에서 영향가 있게 그래 가는 게 안 좋겠나 싶은데 그 방법을 한번 찾아주세요.
맞습니다. 그, 그 방법이 뭐 제가 지금 금방 뭐 어제 이 차관에 온 것도 아니고 그 전부 지금 전원을 끄시고 그 서랍 앞에 서랍 속에 넣고 그 기표소 있죠.
예.
그 기표소 그 저 이 천이 들어가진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 물로 개방하세요. 그 안에. 예, 개방하고 그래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선거에 앞서 감표인으로 김건하 의원님과 김민배 의원님 두 분을 지정하겠습니다. 두 분 의원님께서는 투표함과 명표함을 점검해 주시고 투표 진행 상황을 지켜봐 주시기 바라며 의원님들의 선거를 모두 마치고 난 후 마지막으로 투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표위원께서는 앞에 마련된 감표위원석으로 나와주셔서 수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